나 이호진은 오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을 평생의 반려자로 맞이합니다. 언제나 진실한 마음으로 나에게 활짝 미소 지어주는 당신, 그 아름다운 모습을 평생 지켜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나 김소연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행복합니다. 나의 이야기를 마음으로 들어주고 든든한 내 편이 되어주는 당신, 당신이 곁에 있음에 언제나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약속합니다. 우리 사랑을 시작한 날처럼 당신을 꼭 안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약속합니다. 우리 사랑을 시작한 날처럼 당신을 꼭 안고 따뜻한 안식처가 되겠습니다.
약속합니다. 서로에게 가장 사랑스러운 반려자가 되어 평생 그대만을 사랑할 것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 약속합니다. 2022년 6월 5일 신랑 이호진,
신부 김소연.
어머님, 아버지, 이렇게 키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느덧 이렇게 자라 한 가정의 가장이 되었습니다. 두 분의 사랑을 이어받아 이 가정 듬직하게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부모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성혼 선언문. 신랑 이호진 군과 신부 김소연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2년 6월 5일.